음! 일단 요거는 뭐 소개를 해드렸고, 요 상은 상 이것 때문에 다이소 많이 뛰어갔다며요? 그럼 오늘은 좀 다른 걸 좀 소개. 요 앞에 요게 또 있어요.
뭐예요?
거의 저의 이제 그 보물창고? 제가 핸드폰으로 그 찍잖아요, 영상을. 여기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봐봐. 이렇게 꽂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는 얘를 하나 꽂아줘. 이렇게 옆에. 옆에 꽂으면 이렇게 딱 서. 봐. 이렇게 꽂아. 여기에 딱 맞아. 그래서 차먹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좋은 게 여기에 이제 모든 이제 밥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다 들어있는데 텀블러 있고, 그다음에 이게 수저 세트 이런 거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한번 아니 숟가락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씻을 때 양치도 있는데 나는 가글 양치 못할 때 차에 있으면 이제 양치 못하고 지금 바로 들어갈게요 하면은 이제 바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건 왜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좋은데 이게 내가 한 번씩 이렇게 해줘. 그래서 내가 이 요걸 좋아해. 이게 너무 좋지. 오늘의 요리는 보자기 꽃밥. 해초랑 미역이랑 뭐 이런 것들, 비빔 고추장과 생채, 참기름 얹은 밥이랑 꼬막. 아우, 야, 꼬막 너무 맛있겠다. 그리고 추가로 한 잡채. 이렇게 해서 한 상이 꾸며졌습니다. 비벼. 아시죠? 다 비비지 않고 시간이 없으니까 일단 조금 덮밥식으로 해서 두 숟갈 정도만 입에 넣고 비비시면 돼요.
미쉐린 셰프들이 만든 거라고.
이거?
아니, 써있기는 그렇게 써있.
미슐랭 셰프들이?
네.
음! 한 숟갈 정도만. 음! 어머! 음! 간이 막 쨍하고 그러진 않아. 근데 너무 맛있어. 이런 애들은 배가 안 아프지. 음! 잡채 너무 맛있어. 와, 이거 진짜 고추랑 우엉이랑 잡채만 들어갔는데. 잠깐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비나?
네.
그래서 여기 영등포 맛집을 갔다 왔습니다. 새우, 성게알, 모밀면. 야, 근데 비주얼이 끝장난다. 아, 성게알을 이렇게 많이 줘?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고추튀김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비싼 점심인 것 같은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성게알이랑 너는 너 샀어? 너도?
아니, 저는 아까 먹었어요.
아, 먹었니 벌써?
실장님은.
음, 근데 성게도 진짜 제대로 올려주네.
좀 너무 맛있다.
응.
음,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다 이거.
음.
고추 안에 있는 게 아니라 고추를 감쌌네 그냥. 고기가 감쌌어.
소, 소고기랑 돼지고기가 들어있대요.
소고기 돼지고기 둘 다 들어있대?
네.
진짜 맛있어. 지호야 먹어봐.
음.
진짜 맛있지?
아, 그러네. 맛있다.
튀김 찍어 먹는 거.
아, 맞다. 그 찍어 먹는데 안 찍어 먹네.
아, 아. 에이, 여기다 찍어 먹었으면 더 맛있었는데.
그러니까.
다 먹었지?
다 먹었어요. 음.
오늘 차먹은 원래는 이제 놀머를 하고 턱벌을 넘어가야 되는데 놀머가 조금 빨리 끝나는 바람에 잠깐 시간이 남아가지고 오늘은 주차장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골라 먹는 유부초밥입니다. 연어, 새우, 간장새우, 기본인 계란, 그 다음에 명란 마요, 그리고 타코 와사비 이렇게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 아, 너무 커. 아, 그냥 진작에 이렇게 먹을 걸 그랬다. 음, 새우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이거 소주 아니에요. 소주. <laughs> 요거 소주 아니고요. <laughs> 요거 가글입니다. 예, 가글. 요거는 간단해요. 물을 눈금에다가 이렇게 넣어. 그다음에 요거 끝.
이렇게 조금으로 된다고요?
음, 이렇게 한 번 하면 엄청 상쾌해. 이제 바로 들어가야 되니까. 아! 아, 상쾌해. 가글 안 하면, 음, 안녕하세요. 어, 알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헹구고 가면은 입냄새는 일단 안 나니까. 안녕하세요. 이렇게 웃을 수는 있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순두부 오리 정식. 진짜 집에서 도시락 싸준 듯한 양념장을 여기다가 넣어서 이렇게 먹으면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어, 엄청 담백해. 양념장이 약간 내공이 있다. 오리를 한번 먹어보자. 음, 음, 오리가 진짜 맛있다.
그래서 반응이 엄청 좋았어, 지훈아. 사람들이 비웃더라고. 비빔밥이라고 네가. <laughs> 오늘은 뭐지?
비빔밥.
아, 비빔밥.
아홉 시 내 고향.
물어볼게. 오늘은 뭐지?
아, 스케줄, 오늘 스케줄 놀면 뭐하니 일단 톡파원 이십오 시.
응. 응. 그래. 오늘은 원할머니 보쌈입니다. 보쌈 김치, 그다음에 심심한 콩나물국, 그다음에 떡쌈, 또 배추, 또 무쌈, 그다음에 이게 장조림 주먹밥이었나? 이게 밥 한 상 깔끔하게 준비됐습니다. 보쌈을 하나 쭉 때리고 두 개 넣고 고추 하나 또 들어가줘야 더 맛있어요. 요거 이제 오리지널 버전. 음! 어, 너무 맛있다. 무쌈에 떡쌈 가야 돼. 지훈아, 몇 분 남았지?
알았어요.
다 왔어?
네.
어, 큰일 났네. 올라가야지. 시간은 여, 여유롭냐?
아직 삼십 분 스탠바이라서.
음! 이거 주먹밥. 대충 비벼가지고 비빔밥처럼 드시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동글동글 만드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려. 의미가 없어. 동글동글 시간 오래 걸리고. 음! 음! 와, 이 삼합이네. 이게 삼합이네. 아, 이게 삼합이야. 음! 자, 오늘의 차먹은 충무김밥. 압구정 충무김밥. 이 집이 이제 유일하게 이제 국물을 주는데 여기 또 맛있어. 그리고 오징어가 딱딱하지 않은 게 특징이에요. 요거를 반을 먹어요. 오징어 하나, 무 한 줄. 맛있죠? 아유, 어우. 한가, 우와, 사람 진짜 많아. 아씨, 안 보이네. 아, 저 진짜 많은데. 아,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텐트가 완전 꽉 찼어, 꽉 찼어. 가면은 저기 차들이 좀, 그래도 가긴 가는데 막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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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내 김밥!
김치. 김치 다 날라갔어. 그 브레이크가 웬 말이야. 아! <laughs> 밥은 이렇게 남았는데 <laughs> 내 김밥. 이거 하나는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얘는? 아, 저의 식사는 끝입니다. 차에서 먹으면 이런. <laughs>